슐랭이들 what's up yo! 네, 안녕하세요. 미니슐랭입니다.
자, 오늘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, 자, 우리 전기차죠. 미니 electronic 전기차의 끝판왕.
바로 JCW 전기차입니다.
자, 일단 전면을 딱 보시면 미쳤습니다. 정말.
이 모델은 이제 J01이라는 미니에서 새로 나온 전혀 다른 플랫폼이고요. 앞쪽 헤드라이트가 똑같은 것 같지만 이렇게 약간 조금 비틀어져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앞쪽에 레이더 센서랑 여기 카메라만 제외하고 내연차랑 다르게 싹 다 싹 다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일 하단에 보시면 야, 여기가 정말 예쁩니다. 이 공기 역학을 조금 생각해서 디자인을 해놓은 JCW 전기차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 보면은 새로 나온 엠블럼조차 이렇게 또 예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. 이쪽에 보면은 여기서 살짝 꺾어줘서 이런 또 디테일적인 부분도 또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.
가니쉬 부분이 그냥 싹 일체형.
자, 이쪽부터 바깥쪽까지 싹 나오는 디테일과, 자, 여기 또 캐릭터 라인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런 부분이 와, 정말 미니가
많이 바뀌었다. 이 부분입니다. JCW electronic 스포일러입니다.
야, 이 디테일 보십시오. 정말 맛있게 맛있게 미쳤습니다.
자, 이 뒤에서 이쪽을 딱 보잖아요. 딱 보면은
이 차가 작은데 야, 딱 요 모양, 요 모양. 네, 약간 이런 넓은 스포일러가 마치 자동차 경주차 같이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. 딱 또 이쪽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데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데칼이거든요. 데칼인데 이 flag 모양으로 이렇게 데칼을 맛있게 맛있게 디자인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이쪽에 이렇게 또 엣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.
자, 여기 보십시오. 공기 역학을 위해서 이렇게 또 디테일까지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아마도 제가 요즘에 본 전기차 중에, 단언컨대 최근 본 전기차 중에 가장 예쁜 디자인이 이 3도어 미니 쿠퍼 electronic JCW가 아닐까 싶습니다.